시댁의 500포기 김장을 마치고 나의 소중함을 알았습니다.
배추는 절여놨으니까 속만 채우고 통에 담으면 돼. 쉽지.
시어머니의 그 말에 속았습니다. 결혼하고 처음 맞는 김장이었어요. 시댁에서 오라고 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갔죠. 드디어 식구로 인정받는 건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배추 500포기, 마당 가득 쌓인 배추산을 보며 생각했어요. 설마 이걸 혼자?
며느리 왔네. 어서 시작해. 금방 끝나.
금방이요? 500포기를요? 손이 떨렸지만 거절할 수 없었어요. 새댁이 김장을 거부한다. 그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한 포기, 두 포기, 손을 움직일 때마다 허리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남편은요? 시아주버님은요?
엄마, 저 형이랑 잠깐 나갔다 올게요.
아, 그렇구나. 나만 여기 남는 거구나. 눈물이 핑 돌았지만 꾹 참았어요. 운다고 달라질 게 뭐가 있겠어요. 2시간을 꼬박 혼자 속을 채웠습니다. 손가락은 감각이 없고 허리는 끊어질 것만 같았죠. 그날 저녁부터 시작된 몸살. 사흘을 누워 지냈어요. 남편은 그저 고생했어라는 말 한마디뿐이었습니다. 이듬해 가을, 시어머니의 전화를 받는 순간 작년 그날이 선명하게 떠올랐어요.
이번 주 토요일에 김장하는데 당연히 올 거지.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어머니, 죄송한데요. 몸이 안 좋아서 못 갈 것 같아요.
뭐 김장인데 어떻게 안 와?
그 순간 깨달았어요. 자기 자식들은 귀해서 김장 안 해도 되고 며느리는 아파도 와야 하는 거구나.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었어요. 그렇게 누워버렸습니다. 이제는 나도 소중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